짧고 무서운 이야기.
예전에 한참 가위가 눌릴 때였는데요. 제 방 침대는 방 문과 마주보는 구조예요. 그날도 그냥저냥 잠을 자는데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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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잠귀가 밝은 저는 그 소리에 눈을 떴는데 머리를 풀어헤친 여자 귀신이 제 방에 들어오려고 하는데 십자가처럼 벌린 양팔 때문에 문에 걸려서 들어오질 못하는 거예요. 처음엔 깜짝 놀라서 어쩌지 하는데 계속 못 들어오고 있으니까 저도 모르게 웃음이 살짝 나더라고요. 그때였어요. 그녀는 양팔을 벌린 채 몸을 빙글 돌려 제 방으로 들어왔어요. 꿈 자주 꾸시나요? 꿈에서 저는 어두운 산속 산장 앞에 서 있었습니다. 무슨 이유인지 저는 그 삽으로 땅을 파고 있었습니다. 한참 파다가 무언가 걸리는 느낌이 들어 들여다보니 웬 상자가 있었어요. 상자를 꺼내 열어보니 종이에 나 좀 찾아줘. 난 산장 안에 있어. 라고 쓰여 있었습니다. 산장 문을 열어 들어가 보니 크고 작은 상자가 여러 개 있더라고요. 제일 큰 상자를 열어보니 다리가 있었습니다. 깜짝 놀라 주저앉았고 상자 안에 쪽지가 있음을 기억하고 슬그머니 다시 꺼냈습니다. 내 손도 찾아줘. 그 옆에 상자를 열었습니다. 손과 팔뚝이 줄에 칭칭 감겨 괴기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 상자 속 쪽지는 내 목도 찾아줘 라고 쓰여 있었고 저는 도저히 할 수 없어 산장 밖으로 뛰어갔습니다. 산장이 보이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 저는 숨을 고르고 있었어요. 주머니에 무언가 잡히는 것을 느끼고 꺼내보니 쪽지가 들어있었어요. 아무 생각 없이 쪽지를 읽었고 쪽지에는 왜 그냥 가? 그리고 제 앞엔 아까 그 산장이 있었습니다.